그러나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주신 복을 따라 각 성에서 내 마음에 원하는 대로 가축을 잡아 그 고기를 먹을 수 있나니 곧 정한 자나 부정한 자를 막론하고 노루나 사슴을 먹는 것 같이 먹으려니와. 이 그 제의적인 이 제사 지내기 위해서 가축을 도축할 때가 있고 그리고 식용으로 도축할 때가 있습니다. 광야에서는 이 모든 것들을 한 장소에서 처리를 했습니다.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 인구는 한 이백만 명 돼도 이 모여서 이렇게 거주하는 곳이 좁았기 때문에 어, 도축하는 곳이 어, 일정한 장소를 한 곳을 어, 마련해 놔도 어, 그들이 이게 고기를 먹는 일에 문제가 생기지는 않고 그리고 또 그렇게 빈번하게 먹을 수 있는 그런 상황도 아니었을 거고 어, 이렇게 제사를 지내기 위해서 어, 도축하는 것과 먹는 것이 어, 한 지정된 장소에서 어, 도살이 일어났죠. 근데 이제 이 정착지로 가게 되면 어, 이 지역이 넓어지니까 이쪽 끝에서 저쪽 끝까지 이백 킬로미터가 넘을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뭐, 어, 고기를 먹자고 계속해서 이백 킬로미터를 왔다 갔다 이렇게 할 수 없으니까 어, 거기에 들어가기 전에 이런 규정들을 이렇게 완화시켜 놓는 것입니다. 당연히 이제 어, 제사를 드리는 어, 이런 도축 같은 경우에는 어, 반드시 지정된 장소, 이 중앙성소, 처음에는 실로였다가 이후에는 이제 예루살렘 성전으로 딱 고정이 되죠. 한 장소를 선택해서 거기서 제사를 지내야 되는 이유는 어, 저번 시간에 같이 나눈 것처럼 어, 그 전에 있던 민족들이 각 지역에서 자기들의 우상을 숭배하면서 거기서 제사를 지냈거든요. 이 제사 지내는 형태가 완전히 또 이게 어, 다르지도 않고 어, 제물을 드리는 이런 일들은 비슷하죠. 그래서 각자의 위치에 따라서 어, 제사 행위는 엄격히 금지하고 있으되 먹기 위한 어, 식용을 위한 도살은 어, 각 지역의 어, 장소에 아마 이게 지정된 장소가 있을 겁니다. 각 그 사람들도 어, 마구잡이로 이렇게 도살할 수 있는 그런 것은 아니었고, 어, 그리고 이게 부정한 자나 어, 이 부정한 자라고 하는 것은 어, 제사에 함께 참여하기가 어려운, 이게 거의 위생과 관련되어 있는 부정함이거든요. 이게 깨끗하지 않다는 얘기인데 청결함에 문제가 생긴 그런 사람입니다. 여성 같은 경우에도 어, 신체 변화가 있는 또는 이, 어, 이 장례식을 치르고 시체를 만진 어, 그런 기간 동안 이런, 이런 뭐 몇 가지 케이스들이 어, 같이 제사 행위를 할 수 없는 그런 그룹에 속해 있었거든요. 이게 뭐 어떤 음, 차별보다는 이게 면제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모든 사람들에게 다 어, 제외될 수 없는 이 의무적인 이 종교적인 행사에 어, 어떤 이유로 인해서 이렇게 제외되는, 어떻게 보면 면제라고 볼 수 있는, 그때 그 당시에 그들의 신체 상태, 몸 상태가 함께 예배하기에 적절하지 않은 그런 경우에 어, 한 달 뒤에 어, 동일한 날짜에 똑같은 제사 행위를 하면서 하나님께 이렇게 가는, 이게 이제 이 규정이라는 것이 상황에 따라서 조금씩 조금씩 계속 바뀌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딱 이렇게 픽스되고 고정되어 있는 게 아니라 그들이 예배 때 불합리하게 고통당하지 않을 수 있도록 조금 조금씩 변하죠. 이후에 어, 하나님의 축제에 참여하지 못하는 그런 어떤 그룹들이 있었습니다. 장례식을 집전하고 어, 어, 장사 지내는 이 사람들이 어, 참여하려고 했을 때 그들이 이 백성 전체가 함께하는 어, 이런 제사에 어, 참여하지 못했기 때문에 그들이 또 건의를 하거든요. 그래서 어, 처음에는 없었던 그 한 달 뒤에 똑같은 제사 행위를 할 수 있는 어, 규정들을 다시 마련해 주시기도 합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법, 그 하나님께 나가는 법이 어, 상황에 따라서 조금씩 이렇게 어떤 변동, 변동 적용되어지는 이런 면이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불가피한 여러 가지 일들로 인해서 사람들을 이렇게 옥죄이지 않는 그런 자유로움을 우리가 또 볼 수 있거든요. 감사한 일이죠. 그런데 이 어, 식용을 위한 이 도축은 이게 부정한 자나 아니면 부정하지 않은 자, 어, 이런 구분이 없습니다. 그냥 먹는 것은 이제 그런 것과 상관없이 아무 때나 취식할 수 있는 거죠. 단지 십육 절 오직 그 피는 먹지 말고 물같이 땅에 쏟을 것이며, 우리가 식용을 위해서 어쩔 수 없이 동물을 도살하지만 그 피를 먹지 않는 행위를 통해서 이 동물의 생명은 사람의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속해 있다는 사실을 인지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우리는 사람의 생명에 대해서 소중히 여기는 것들은 우리가 인식하는데 동물의 생명도 사람에게 귀속되어 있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가 불가피 동물의 고기를 이제 먹고 그것도 이제 정해져 있죠. 동물의 고기를 먹지만 동물의 생명 자체가 우리 것으로 귀속되어 있지 않다는 것에 대한 이해를 해야 합니다. 이건 하나님의 것이라고 선언되어 있잖아요. 모든 종류의 생명은 하나님이 주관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주관하시지만 인간의 절박한 필요를 위해서 또 도축은 허락하시거든요. 생명은 범접할 수 없어 이렇게 얘기하면 사실 도축도 할 수 없죠. 근데 그 필요를 취하는 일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이 제한된 자유를 허락하시면서도 완전히 그 생명에 대한 소유권이 하나님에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도록 이 피를 먹을 수 없도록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제 이거 오늘 아침에 이렇게 보면서 어, 그런 것들도 이렇게 생각이 나더라고요. 이 구약시대 때 철저하게 피를 금하고 있는 이 규정, 이 규정이 하나님께 생명이 속해 있다는 것을 이해하고 그것에 범접하지 않는 이런 경외의 자세가 하나님으로부터 요구되는데, 동시에 우리는 신약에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서 흘리신 피를 이렇게 취식하잖아요. 물론 진짜 피는 아니죠. 우리가 기념하기 위해서 그것이 우리에게 주어졌다는 사실, 그 생명이, 그거를 계속해서 기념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우리에게 그 생명이 공급되었다는 것을 기억하도록 그 피의, 피를 마시는 행위들을 상징적으로 이렇게 하는 것이죠. 모든 생명의 주인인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생명을 우리에게 주신, 그러면 처음에는 우리가 그 생명이 없었다는 얘기잖아요. 하나님과 분리되어서 우리가 육신적인 생명은 있을지 모르겠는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수여하시는 그 생명은 우리가 소유하지 못한 상태로 있었다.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우리를 위해서 그것을 소유할 수 있도록 주신 거죠. 자기 자신을 우리에게 주신 것입니다. 이 피에 대해서 우리가 나눌 때 그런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십칠 절 너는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의 십일조와 내 소와 양의 처음 난 것과 내 소원을 갚는 예물과 내 낙헌 예물과 내 손에 거제물은 각 성에서 먹지 말고 오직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실 곳에서, 아직 택한 곳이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얘기한 곳입니다. 앞으로 지정될 장소. 왜 하나님께서는 예루살렘 성전이 설 것에 대해서 알고 있었기 때문에 그곳이라고 이렇게 할 수 있었는데 이 지정하실 곳 이렇게 지명을 얘기하지 않았을까? 처음에는 이것이 어, 실로에 있었습니다. 필요에 따라서 이 장소가 변동이 될 수 있는 부분이 있는 거죠. 그러니까 거룩한 장소라는 것이 어, 없는 겁니다. 결국 지정되고 나면 하나님께서 그걸 거룩하게 구분하시는 거지 어떤 특정한 어, 장소가 더 거룩한, 그러니까 오늘날 뭐 성지순례 이렇게 하는 것 자체가 개념상 맞지는 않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 예루살렘에 여행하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발자취 또는 뭐 구약 성경의 발자취를 더듬어 보는 것은 유익한 일이나 그곳이 성지기 때문에 가서 우리 중세 때 한 것처럼 거룩한 곳을 돌면 우리의 죄가 속해진다든지 이런 그 제의적인 의미, 어, 제사적인 의미는 없는 거죠. 이 장소에는, 이 지정된 장소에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그 한 장소를 지정하는 그 순간부터 우리는 그것을 거룩하게 되는 거죠. 이게 우리가 거기에다가 거룩함의 의미를 부여하게 되는 것입니다. 또 우리가 그 거룩함의 의미를 또 수거할 수도 있겠죠. 처음에는 실로가 거룩한 장소에서 장소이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제의를 드리는, 어, 예배를 드리는 장소이기도 했지만 이제는 그것이 어, 박탈되고 나면 어, 예루살렘에서 그런 일을 행했죠. 그리고 어, 예루살렘이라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이제 끝났다 얘기하실 때는 더 이상 그곳은 제의의 장소, 제사의 장소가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임재가 거기에 머물러 있는 순간은 그 순간에 거기가 거룩한 장소가 되는 거죠. 그것이 텐트 하나를 쳐놓든 아니면 이렇게 근사한 건축물이 되든 상관없이 하나님께서 그곳에서 예배하겠다, 하나님의 백성들을 대면해서 만나겠다고 결정하신 그곳이 예배의 장소가 되는 것이죠. 구약에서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이 장소는 어, 어떻게 보면 슬픔의 장소, 이렇게, 왜냐하면 여기에 어, 도축도 되고, 근데 이 그, 어, 이방들이, 이방의 신상에서 이렇게 일어나고 있는 이런 일처럼 거기에서 어, 난잡한 성행위나 아니면 잔혹한 어, 도살의 행위에 초점이 맞춰지는 그런 제사가 아니라 이것은 하나님과의 이 교제의 장소, 동시에 하나님의 백성과의 교제의 장소, 이곳에서는 교제는 우리에게 기쁨을 가져다 주죠. 교제는. 교제할 때마다 고통스럽다면 이거는 심각한 문제입니다. 누군가 만나는 것, 누구를 대면하는 것, 이런 것들이 고통스럽다면 어, 그 부분은 우리가 각자가 어, 교회에서 지금까지 배워온 대로 점검을 해야 되겠죠. 하나님과의 관계도 마찬가지입니다. 주님께 나갈 때마다 쭈뼛거리고 어, 이게 뭔가 이게 두려움이 느껴진다면 하나님과의 관계를 재점검할 필요가 있습니다. 여기에 비록 이런 제의적인 도살이 일어나긴 하지만 이것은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에서 기쁨의 어, 교제를 나누기 위한 불가피한 조처, 우리 안에 있는 어, 죄에 대한 해결이 필요하기 때문에 이런 과정을 지나가는 것이죠. 이것은 불가, 불가피성입니다. 불가피성. 어쩔 수 없이 행해야 되는, 그 이후에는 사실은 슬픔, 괴로움 이런 만남이 아니라 희열과 기쁨의 어, 교제의 시간이 되는 거죠. 번제를 드릴 때는 사실 우리 죄에 대한 심각성을 각성할 필요가 있죠. 근데 그것은 예배의 핵심적인 부분이라고 볼 수는 없습니다. 예배는 기쁨, 교제, 희락 이런 것이 어, 자연스러운 것입니다. 그래서 가능하다면 우리가 어, 예배 드릴 때 속죄의 어떤 기도 같은 것, 속죄의 자세는 어, 예배 전에 하나님 앞에서 이렇게 점검하고 예배당에 좀 일찍 오셔가지고 그런 부분들을 하고 우리가 경배와 찬양부터 어, 온전히 기쁨으로 하나님 앞에 서게 되는 그런 식으로 이렇게 예배할 수 있으면 훨씬 더 유익할 것 같습니다.
너는 삼가 네 땅에 거주하는 동안 레위인을 저버리지 말라. 항상 이 기쁨과 즐거움, 축제, 이게 예배의 핵심적인 부분인데 여기에서 레위인들이 배제되지 않도록 어, 배려하고 계시죠. 레위인들은 여기에 가져갈 수 있는 재물, 그리고 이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주신 축복을 따라 짐승을 잡고 하나님께 드리고 이렇게 하는데, 그런 출처라는 것은 어, 그들이 하는, 그들에게 분배되어진 땅에서 나는 것들이잖아요. 땅에 나는 것을 먹고 그것을 통해서 축산을 하고, 그래서 그들의 재산이 증식되고 그렇게 하는 것인데, 레위인에게는 그런 것들이 제공되지 않기 때문에 그들이 취해야 될 것은 이 어, 예배에 나와서 어, 축제하는 그 백성들의 것이 그들에게 나누어져야 되는, 하나님께서 이런 규정들, 레위인에 대한 어떤 배려와 규정들을 특별히 여기에 반복해서 기록해 놓고 있습니다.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허락하신 대로 내 지경을 넓히신 후에 내 마음에 고기를 먹고자 하여 이르기를 내가 고기를 먹으리라 하면 내가 언제나 마음에 원하는 만큼 고기를 먹을 수 있으리니, 이게 제한된 것이 아니라 자유에 속한 것으로서 이렇게 어, 규정을 또 상세하게 재설명하고 있습니다. 만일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자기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곳이 내게서 멀거든 내가 네게 명령하는 대로 너는 여호와께서 주신 소와 양을 잡아 네 각성에서 네 마음에 원하는 것을 먹되 제의적인 것이 아니라면 각자, 제사적인 것이 아니라면 각자가 편리한 대로 어, 지정된 장소를 정하고 거기서 도살할 수 있다. 근데 이게 이제 어, 제사에 어, 쓰여질 동물도, 동물 같은 경우에도 이제 끌고 가서 거기서 도살하고 제사를 해야 되는 건 맞지만, 이것을 다시 어, 너무 힘든 일이잖아요. 동물을 이백 킬로미터씩 이렇게 끌고 온다는 것이 쉬운 일이 아니니까 거기에 있는 사람들은 이것을 돈으로 환산해서 다시 와서 거기서 적절한 어, 동물을 구입해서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또 규정이 그렇게 어, 새롭게 이렇게 제시가 됩니다. 뒤쪽에 가면 정한 자나 부족한 자를 막론하고 노루나 사슴을 먹는 것 같이 먹을 수 있거니와 다만 크게 삼가서 그 피는 먹지 말라. 피는 그 생명인즉 내가 그 생명을 고기와 함께 먹지 못하리니.
생명에 대한 하나님의 규정 또 반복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런 부분들이 구약 성경에서 보일 때마다 무시하고 이렇게 넘어갈 수 있거든요. 뭐 새와 알을 같이 취하지 말라든지, 어, 이 어미의 젖에 에, 새끼를 삶지 말라, 이런 규정들, 이런 규정들이 하나님께서 그 피조 세계를 어떻게, 왜, 그리고 어떤 의미를 두고 창조하셨는지에 대한 우리가 각성이 필요합니다. 창조에 대한 각성이죠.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셨을 때는 각 창조에 대한 깊은 어, 목적들이 있습니다. 뜻이 있는 거죠. 우리가 믿는 자가 그러면 하나님께서 지으신 이 피조 세계의 목적에 대한 통찰이 없으면 우린 불신자나 똑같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피조 세계를 볼 때마다 이게 왜 만들어졌지? 하나님이 그 모든 피조 세계를 만들 때마다 좋았다, 좋았다, 좋았다 이렇게 말씀하셨거든요. 그 피조 세계를 기뻐하신 것입니다. 근데 우리가 그것을 짓밟고 의미에 대해서 생각하지 않고 묵살하고, 예를 들면 양의 그 염소의 젖은 그 새끼를 살리기 위한 거잖아요. 근데 그거를 취해서 양을 삶는다? 이런 행위는 하나님의 생명의 목적에 역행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작품들이 당신이 처음 계획한 대로 유지되는 것을 대단히 기뻐하시거든요. 그래서 구약성경에 보면 씨도 막 섞어서 잡종이 되지 않도록 그렇게 굳이 이렇게 말씀하시고요. 그리고 이 교잡하는 것 같은 것들을 별로 안 좋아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처음 지으신 그 식양대로, 목적대로 유지되기를 하나님 되게 원하시죠. 이게 창조주 하나님에 대한 우리의 그 경외입니다. 경외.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신 것에 대한 어떤 경외의 감정을 가지는 거죠. 우리는 그분이 귀하기 때문에 그분이 만드신 세계도 귀히 여겨져야 되는 것입니다. 동물도 하나님의 피조물이죠. 고기 되려고 창조하신 것은 아닐 겁니다. 그러나 지금은 불가피하게 우리가 이것이 필요하기 때문에 도살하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런 그 피채 먹지 말라고 하는 이 제한들을 두시면서 이 불가피성으로 넘어가지만, 이 선을 넘어가지만 기억은 하라는 거죠. 우리 머릿속에. 이것은 불가피하게 너에게 허락은 되지만 이 생명이 고기 되기 위해서 태어난 것은 아니다는 거죠.
이십육 절, 아, 이십오 절 너는 피를 먹지 말라. 내가 이같이 여호와께서 의롭게 여기시는 일을 행하면 너와 네 후손이 복을 누리리라. 너는 네 성물과 소물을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으로 가지고 가라. 내가 번제를 드릴 때에는 그 고기와 피를 네 하나님 여호와의 제단에 드릴 것이요 네 제물의 피는 네 하나님 여호와의 제단 위에 붓고 그 고기는 먹을지라. 내가 네게 명령하는 이 모든 말을 너는 듣고 지키라. 네 하나님 여호와의 목전에 선과 의를 행하면 너와 네 후손에게 영구히 복이 있으리라. 복, 하나님의 뜻, 목적, 이것이 우리에게 더 예민하게 관철될수록 하나님의 생명은 우리에게 더 넘쳐나게 될 것입니다. 우리의 생각은 어떻게 하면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들을 최소한으로 지킬 것인가, 여기에 고정되어 있으면 안 되고, 주님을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우린 주님을 되게 좋아하게 되거든요. 하나님을 좋아하게 됩니다. 그분의 말, 그분의 행위, 그분의 존재, 그분이 지으신 모든 피조세계에 대한 어, 어떤 감흥이 우리 속에서 새로워질 거거든요. 그러면 그분을 대하는 범사의 어떤 태도들이 방향성을 새롭게 가지게 되겠죠. 구약 성경의 규정을 지키고 안 지키고 이런 것보다 더 크고 넓은 포괄적인 이해, 하나님의 성품에 적합한 행동, 하나님의 성품과 일치된 방향성, 우리의 생각과 뜻과 우리의 행동의 지침들이 그 큰 바운더리를 이해하고 그 방향으로 우리가 걸어갈 수 있을 것입니다. 이거는 되는가 안 되는가? 그거는 약간 좀 어린 것 같습니다. 어린 것. 우리의 생각이 되는가 안 되는가? 요거는 이득이 될 것인가 안 될 것인가? 요건 해야 되는가 말아야 되는가? 아니, 그거보다 우리가 자유 안에서 하나님의 크신 섭리와 그 창조세계, 하나님 안에 있는 그 신비, 그분의 목적, 뜻, 그 창조의 위대함, 이 모든 것에 대한 우리의 이해의 폭이 넓어짐을 통해서 사실은 율법보다 더 풍성한 삶의 방향성들을 가지게 되거든요. 율법이 제한되거나 없어지는 것이 아니라 더 풍성해지는, 그러면 그 풍성해진 우리의 이해가 우리의 목을 조를까요? 우리의 삶을 쪼그라뜨리게 만들까요? 무겁게 만들까요? 이게 이제 우리의 오해죠. 하나님의 창조에 대한 이해가 커져갈수록 우리의 삶은 더 풍요로울 것이고 더 자유로울 것이고 우리의 삶은 더 기쁠 것이고 더 감격스러울 것이고 우리가 주님을 더 오해 없이 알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단순한 율법의 규정을 넘어서서 하나님의 크고 넓고 깊은 창조의 목적까지 우리가 습득해 갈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를 가르쳐 주십시오. 우리가 배우고자 하오니, 우리가 눈과 귀를 여오니, 우리의 마음을 여오니 하나님 우리를 가르쳐 주십시오. 우리 눈에 펼쳐져 있는 모든 세계, 우리의 귀에 들려오는 하나님의 피조세계의 많은 정보들, 그 안에서 하나님의 세계를 통찰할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을 깨워주십시오. 더 넓어지게 해주십시오. 더 깊어지게 해주십시오. 하나님에 대한 세계의 이해가 더 광대해지게 해주십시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각자 기도하실 수 있도록 음악을 방송해 드리겠습니다.